자, 개발자 노트 한번 잠깐 봅시다. 오늘 저녁 6시 거의 7시쯤에 올라온 따끈따끈한 글이고요. 전반적으로 만든 내용이 그렇게 충실하진 않아요. 튼튼하진 않은데 그래도 나름 열심히 하려는 모습들이 좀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쭉 한번 읽어볼게요. 3월 편의성 개선 오류 수정 2차 안내이고요. 오늘은 17일 개발자 노트에서 말씀드린 대로 업데이트 내용에 대한 사전 공개와 오류 수정 내용들에 대해 말씀드리기 위해 개발자 노트를 준비했습니다. 기사단장님들의 제보 및 내부에서 확인된 오류들을 현재도 꾸준하게 수정하고 있으며 오류의 경중, 내부 재현 여부 등을 고려하여 우선적으로 수정할 수 있는 오류들에 대한 신속한 수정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오류 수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업데이트 이후로도 매주 최대한 수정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약 30개 이상의 버그 수정이 추가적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해당 오류들은 향후 업데이트 공지를 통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차 버그 수정이고요. 보스 1회 클리어 후 예선전 종료 UI 노출, 보스를 깼는데 예선전이 종료됐다. 이런 것들이 수정이 되고요. 그 외에 아직 수정이 3주차 때는 이미 된 거고 4주차 때는 다음 주에 될 것 같아요. 트레저, 보스 브레이크 공격이 잘못되는 현상, 기사단 랭크 100 이상일 경우 회복되지 않는 현상, 그리고 서로 다른 퀘스트의 목표가 같은 경우 한쪽만 집계되는 현상, 별 버그들이 많네요. 경쟁전, 동일 보스가 반복해서 등장, 보스 토벌 중 보스 HP가 회복. 아직은 그 길드 경쟁전 기간이 아니라서 지금 좀 묻혔는데 다음 주 신규 길드전 진행할 때 이게 패치가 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다. 진행 중인 스테이지가 맞지 않는 보스 등장, 보스 클리어 점수가 길드별로 다른 경우, 닉네임 옆 길드 마크가 모두 동일한 현상, 그리고 파티원 제외한 모든 캐릭터가 표시된 현상, 해상도에 따라 아이콘 위치가 변경된 현상, 여러 타겟이 등장했을 경우 전투 통계 브레이크 수치 표시 개선, 이런 것들이 있고요. 길드전은 지금 이슈는 안 되지만 다음 주에 신규 길드전이 시작될 때 미리 좀 안전하게 패치가 되는 듯한 모습입니다. 많이 노력하는 모습이 좀 보여요. 이번에는 다음 주 업데이트에 대한 내용입니다. 3월 편의성 개선 개발자 노트를 통해 말씀드린 6가지 항목을 제외한 나머지 내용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퀘스트 던전 입장 UI가 변경됩니다. 퀘스트 던전 도전 시 팀 편성이 기본 팀 편성으로 적용되고 현재 어떤 기사단 스킬로 입장하게 되는지 표시됩니다. 기사단 스킬 요게 표시가 되고요. 기본 팀으로 이렇게 나오고요. 팀 편성 변경이 필요한 경우 전투팀 편성을 통해 변경할 수 있습니다.
기본 팀으로 편성이 되고 요게 표시되고 그리고 전투팀 편성을 바꿀 수 있다. 이런 거고요. 약간 크리티컬한 부분은 아닌 것 같은데 UI가 좀 개선되고요. 이제 캐릭터 최대 레벨에서도 경험치 물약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캐릭터가 70레벨이 되면은 레벨업 버튼이 CP 획득 버튼으로 변경되어 최대 레벨 이후에도 경험치 물약을 통해 CP를 수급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좀 좋은 패치인 것 같아요. 지금 경험치 물약 사용처들이 조금 없었는데 CP도 굉장히 모자랐고, 경험치 물약을 통해서 CP도 획득하고 좀 개념 패치가 된 것 같아요. 경험치 물약 사용 레벨 제한이 사라지고요. 전투 중에도 섬멸전 매칭이 가능하도록 개선됩니다. 왕국 퀘스트나 서브 퀘스트 등 전투를 진행하던 도중에 전투를 종료하고 섬멸전 매칭을 시도해야 하는 불편함이 개선됩니다. 이거는 진작됐어야 되는데 이제 해주네요. 강림전 시스템이 개선됩니다. 강림전의 전투 인원을 파악할 수 있는 매칭 UI가 추가되고 스케줄 UI를 통해 강림전의 스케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등장하고 있는 무무 외에도 다른 몬스터가 등장할 예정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류 끼쳐서 죄송하고요. 우선적으로 이 내용이 반영되고 다음 주 점검까지 푸시 보상 강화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며 자세한 내용은 이벤트 공지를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약속한 대로 오류 수정에 대해서는 좀 많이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다만 뭔가 패치나 아니면은 뭔가 굵직굵직한 업데이트, 프리셋 이런 것들 좀 긴급한 것들에 대한 내용은 좀 없고, 좀 약간 좀 열심히 노력은 하지만 조금 부족한 공지긴 하죠. <laughs> 노력은 하지만 살짝 좀 빈약한, 자잘한 버그부터 고치는 첫 중요 버그는 손도 안 대네요. CP 개선 좋다. 컨텐츠는 언제 줄 건데 지금 컨텐츠 고갈이 좀 심하죠? 소울링크 보상이 좀 낮고 별거 없네. 일단은 그렇게 내용이 많진 않아요. 그냥 요렇게 노력 중이다. 그리고 아까 살짝 언급됐던 특별 선물 이벤트 안내, 요거는 별 내용은 없는데 총 6일간의 특별 선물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해서 나온 게, 그냥 푸시 보상이 좀 강화됐어요. 원래 3개씩 주던 게 5개로 변경됐고, 마찬가지로 원래 3개씩 주던 게 5개가 됐고, 이게 랜덤권이었는데 SSR 그랑스톤 선택권으로 바뀌었어요. 마찬가지로 푸시가 살짝, 살짝 강화됐습니다. SSR 그랑스톤 선택권은 좋아요. 요건 좋은데 나머지는 생각보다 그렇게 체감이 확 와닿을 정도로 엄청나게 많이 주는 건 아니고 조금 더 주네요. 요 정도만 해도 감사하긴 하죠.
이렇게 푸시 보상이 좀 강화됐고요. 채팅창 자주 튕기는 것도 안 되죠. <laughs> 많이 노력은 해주는 것 같은데 아직 컨텐츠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부족함이 있는 것 같아요. 결정이 조금 부족한 것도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문제가 되고 있는 숲에서 퀘스트 이벤트 안내, 요거는 조금 문제가 되고 있죠. 나름 그랑사가에서도 야심차게 준비한 어떤 그 무과금, 무소과금 유저 친화적인 어떤 그 패치 같은데, 숲에서 퀘스트 많이들 하고 계시잖아요. 뭔가 몬스터를 잡다 보면은, 요런 애들을 잡다 보면은 병사의 숲에서, 기사의 숲에서가 나와야 되는데, 나오면은 이렇게 전리품을 얻고 퀘스트를 해서 전리품 얻는데 괜찮아요. 전리품 구성도 일반 필드몹 잡아가지고 요런 어떤 그 퀘스트를 얻고, 그 다음에 요 퀘스트를 통해서 얻는 재화들로 요렇게 많이 SSR 그랑스톤, 그리고 SSR 방어구, 굉장히 많은 각종 재화들을 얻는데, 문제는 명령서가 안 나온다는 거죠. <laughs> 소모품, 여론이 좋았는데 밑부분은 안 좋아요. 자살만 나겠누. 자사 풀어주네. 좋다. 좋다 했는데 밑에 갈수록 여론이 안 좋죠. <laughs> 이건 이벤트로는 이게 좀 되게 괜찮은 이벤트처럼 보였는데 그 어떤 그 명령서가 너무 안 나와요. <laughs> 욕이 너무, 예, <laughs> 어우, 왜, 아주, 예, 차라리 안 하느니만 못한, 예, 저도 24시간 돌렸는데 명령서 하나 먹었어요. 자, 이거 드랍되는 거 맞냐? 도대체 확률이 몇 퍼야? 한 0. 몇 퍼 같아요. 아마 잘 드시는 분들은 잘 드신다는데 거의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여론 이런 거 보니까 4시간째 돌고 있는데 왜 안 나와? <laughs> 예, 또 욕먹고 있죠. 예, 좋은 마음으로 컨텐츠를 냈는데도 이벤트를 해도 욕먹어요. 네. 점검 후 완쾌를 쉬지 않고 돌리는데 연계가 말이 됩니까? 저도 한 개 먹었어요. 한 개. <laughs> 선심 쓰는 척 하면서 먹 같은 이벤트. 네, 요걸 굉장히 먹고 있죠. 네. 굳이 안 해도 되는 요 이벤트를 추가해가지고 욕을 먹고 있어요. 그렇다고 이게 퀘스트가 진행된 후에 상품들이 이게 막 엄청 막 표시는 SSR 방어구, SSR 그랑스톤 하는데 거의 저도 열어봤지만 C, UC 이런 것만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네, 물량만 나오는 약간 요런 분위기고요.
네, 요거는 뭐 차츰 패치가 되겠죠. 숲에서 퀘스트. 그리고 따끈따끈한 새로운 정보. 신캐는 암속성일 가능성이 농후함. 네, 신캐 정보도 좀 봅시다. 이 글이 가장 좀 최신 글인 것 같아요. 네, 신빙성 있고, 네, 암속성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좀 볼만한 내용이 있는 것 같아서요. 우선 오르타가 6챕터 어둠 기준으로 나온 것처럼 7챕터인 빛 기준으로 활용 가능한 암속성 신캐가 나올 확률이 높다고 봄. 이건 잘 모르겠어요. 지금 땅속성이니 물속성이니 암속성이니 굉장히 속성에 대한 추측이 난무하죠. 예, 그리고 직전에 출시한 오르타를 곧바로 쓸모없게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암속성을 출시해 오르타를 활용도를 높여야 된다고 생각한다고 필자분이 그렇게 추측하셨고요. 업데이트 캐릭터, 이거는 예전에 사전에 공지가 됐던 내용인가 봐요. 이거를 가져오셔서 여기 오르타, 여기 신캐, 아마 이게 맞는 것 같고요. 실루엣이. 이게 현존하는 가장 구체적인 실루엣인데 알다시피 좌측이 오르타이고 우측이 곧 출시된 신캐라고 생각된답니다. 머리를 보면은 수인기가 있는 거 보니까 큐이나 윈과 같이 수인족이고 역캐다. 만약에 남캐라면 꼬집한답니다. <laughs> 굳이 요 정도 모르겠지만 다리를 보면 한쪽은 맨다리, 한쪽은 약간 과장된 뭐 약간 그 나이프 같은 거를 끼는 건가? 뭔가 아무튼 뭔가 장식이 있어요. 요런 식으로 맨다리, 한쪽은 요 디테일, 요런 느낌인가 봐요. 디자인 컨셉은 마법사, 할로윈, 삐에로가 섞여 있을 것 같음. 네, 마법사면은 뭐 마속성들인가? 그리고 현재 힐러 계열이 세리아드만 있다는 점이 지적됐는데 이를 보완하지만 겹치지 않도록 debuffer 캐릭일 거라는 추측을 해봄. 네, 힐러나 파티 버퍼의 역할은 아주 중요하고 딴 애들이 대체 못하는 거죠. 네, 대체 못하는 어떤 새로운 형태의 캐릭이 나올 거라고 합니다. 뭐 명중 감소, 흡혈 스킬, 뭐 많은 그 유언비어가 난무하고 있어요. 왼쪽 상단의 캐릭터 암사제, 이거는 뭐 그랑웨폰들이라서 얘는 캐릭터는 아닌 것 같은데, 네, 뭔지 잘 모르겠지만 물속성이나 땅속성을 주장하시는 분도 계신데 내 생각은 7챕터 다음일 것 같음. 그래서 이게 좀 재밌더라고요. 이게 7챕터 화면인데 이게 8챕터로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랑사가 컨셉 아트 메인 홈페이지에 있는 것 같은데 요거는 이미 저희가 경험을 하고 있는 거죠. 요거는 8챕터인 것 같아요. 약간 그 중국풍, 네, 요런 느낌으로 나온다고 하고요. 재밌겠네요. 8챕터. 네, 신규 챕터. 중앙아시아와 동아시아 느낌 섞어놓은 배경. 물속성이나 땅속성은 여기에 나올 것 같다. 그래서 이게 아직 등장하지 않은 친구들인데 얼굴 외형만으로 봐서는 속성을 전혀 짐작할 수 없어요. 8챕터 캐릭터라고는 하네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애가 무사, 오른쪽도 무사. 그래서 8챕터에 나올 것 같은 애들이고, 물딜러, 바람딜러 이건 잘 모르겠고, 그래서 요렇게 오르타 나오고 이게 다음 주에 나올 거라 예상되는, 이거는 속성은 잘 모르겠지만 요런 친구. 그리고 8챕터 이거는 9챕터인 것 같은데 얘는 레온이고요. 얘는 또 누군지 모르겠네요. <laughs> 얘가 아마 9챕터일 것 같아요. 8챕터가 이렇게 나올 것 같고 7챕터. 그래서 아니면은 얘가 7, 8, 9, 10, 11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잠깐 흑화 상태에서 합류 시점에 영웅, 레온이 비실 것 같다. 네, 이런 거고요. 그냥 쭉쭉 재미 그리니까 어떻게 나올진 잘 몰라요. 요 댓글에서도 굉장히 많은 갑론을박이 오고 가고 있어요. 말이 안 된다. 땅속성 딜러로 윈을 대체해야 된다. 윈을 키울 순 없다. <laughs> 네, 이런 분도 있고요. 네. 어둠 속성일 것 같다. 이런 분도 있고요. 이런 것도 있네요. 네. 이래서 물 속성 같다. 아마 요 친구 같아요. 이건 또 어디서 나온 건지 모르겠지만, 이 속성별로 정렬은 아니구나. 예, 요 친구? 이 친구 또 누구지? 얘는 또 누구고? 아무튼 땅사제. 속성은 알 수는 없는데 <laughs> 네, 예측은 할 수 없지만 어쨌든 확정적인 거는 요렇게 생긴 애가 제 생각에 아마 다음 주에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네, 다음 주에 나올 것 같고 8챕터는 아마 언제 풀릴지 모르겠지만 한 4월에는 풀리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안 그래도 컨텐츠가 고갈인데 다음 주에 나오면 너무 빠른 것 같고 4월 정도쯤에는 여기가 풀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패치노트랑 여러가지 재밌는 추측이 많은 신캐 예상 모습까지 한번 같이 살펴봤습니다. 네.